오늘 축구한다는데.
오늘.
응. 이겼으면 좋겠다.
원래 축구할 때는 피맥 먹으면서 밖에서 먹어야 되는데.
맞아.
그치? 그땐 좋았는데.
시간에.
왜 이렇게 안 나오지?
응?
배고파.
여기 탔지?
어. 여기 이렇게. 왜 그래?
마스크.
딱 요 라인으로 다 써.
응. 내가 어느 날 거울 보는데 여기가 너무 시커먼 거야. 그늘져서 그런가. 누나한테 가니까 탄 거야.
여기. <laughs> 맛있겠다. 국물 먹어도 되겠다.
응.
맛있어.
나한테 줘? 난 조금만 덜으면 되는데. 여기 중간에 놓고 퍼먹을까 봐. 아, 이거 당면 먹어야 돼.
콩나물도. 근데 오빠 아까 배 안 고프다며.
밥 안 먹잖아.
안 먹는 척 하려고 내 앞에 갖다 놨던 거구나.
뭐야?
고추씨.
왜 거기 있어?
나 몰라.
매워?
안 매워. 이렇게 썰어놓은 건 덜 매워. 이게 맵. 이것도 별로야.
매운데?
그냥 한 입 베어 먹자마자 바로 오는데?
뭔가 딱 그거 아니야? 갈릭 바게트, 갈, 그, 갈릭빵.
아, 후추를 엄청 나오겠다. 끈적거려.
근데 프롭도 나쁘진 않아. 왜? 원격 시동도 있나? 원격 시동 진짜 좋은데. 여름이나 겨울에 미리 틀어놓으면 좋더라.
벌써 끝났어. 너 M포인트에 얼마 있어?
나 얼마 없지.
블루 멤버 이거 몇 개 있어?
몰라. 너무 시끄러워, 진짜.
풀어봐.
퍼와?
응?
퍼와야지, 이제.
응.
아, 진짜 저기 옆에 있네.
응.
그렇게 맛있어?
그냥
그냥?
볶음밥이?
응.
그것도 맛있어?
그치?
고기 느낌.
많이 먹어보자.
닭다리살.
응.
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되게 조용히 말해야 될 것 같아.
응.
왜 이렇게 조용해?
너만 그러고 있어, 조용.
아, 나만 의식하는 거야?
응.
한 입만 줘. 먹어도 되잖아, 채소는. 응.
문제 나도 왔어.
안 먹어.
왔다.
왔어? 아, 좋다. 근데 이러고 먹으면은 식도염 올 것 같아. 리클라이너석에 빠져버렸다. 뭐야, 놀이기구야, 뭐야. 머리 아프지? 저거는 내가 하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처음에 너무 흥했어. 처음에. 알지?
그러면 다음 주에 또 해야 될 것 같아. 너무 재밌는데? 근데 귀가 떨어질 것 같아, 지금. 나 오늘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든 날이야.
그래서 나 지금 열받았어.
터지는 거 보고 열받았어. <laughs> 성공하지 못했어. 처음에 30분 버린 것 같아. 터덜터덜.
아닌데? 아, 일단 나와봐요, 빨리. 네, 혼자 왔어요. 빨리 나와보세요. 급하게 말씀드리겠어요. 네. 아, 빨리 나오세요. 네. 이게 아니야? 어, 몰라. 나도 몰라. 이게 뭐야?
뭐야?
맞아? 어, 맞는데? 여기 주소?
네가 나한테도 카톡으로 보냈는데.
응. 아니, 나 찍으면 안 돼. 아니, 말도 안 되는 표정이야. 이게 뭐 하는 거야?
이렇게 세게 했는데 손톱으로?
손톱이 없는데 나는? 오빠 색깔 봐. 이러니까
하지마.
재밌겠다. 이번에는 고기 꼭 구워 먹자. 오늘 진짜 구워 먹고 싶어.
눈을 가리게 되나?
어?
눈을 가리게 되나?
돈가스 진짜 맛있어. 오늘 먹고 싶었던 거 맞아.